부먹은 야만인들 아닌가요?
부먹 안 해요. 전 찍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찍어 놓을게요.
밥물리의 침착맨님 저 밥이 햇반인지 오뚜기밥인지 알아맞혀주세요.
이거요? 이건 그냥 밥이겠죠. 그냥 밥이네요. 냄새 맡으면 알죠. 이걸 햇밥으로 하는 음식점이 있을까? 엄청 큰 푸드를 할 텐데 음식점은.
밥을 탕수육 소스에 찍어 먹고 짬뽕을 탕수육에 부으면 신선하지 않을까요? 물론 전 안 먹어요. 찡긋.
자, 이렇게 딱 찍어 놓고요. 그리고
부먹이던 찍먹이던 싸울 시간에 먹으라 이 말이야.
이것도 찍먹으로 먹으라고요? 제가 진짜 잘 먹는 게 있는데
역시 찍먹이죠. 이응 지읒 이응 지읒 합니다.
국밥류는 진짜 잘 먹습니다. 제가 국밥류는 간편하게 후루룩 먹으면 되니까 국밥류는 진짜 자신 있어요. 제가 진짜로 맛있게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먹겠습니다. 전 진짜 이거는 자신 있게 먹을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탕수육을 부먹한다는 것은 고기가 익사하는 것을 보고 즐기는 새디스트라고 볼 수 있다.
자, 버섯.
요즘 강남에선 간짜장을 찍어서 맛보는데 소바의 느낌이 나기 때문에 한국에서 중국 음식을 먹으며 일본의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삼국 통일의 맛이다.
버섯이 아니고 오징어였어요. 아, 면이 이렇게 굵지? 근데 짬뽕밥인데 왜 당면을 넣어줬을까?
짬뽕 먹는다더니 짬통 먹고 있네. 윽대그에액.
자, 원래 야채 안 먹는데 짬뽕밥에 있는 건 다 먹습니다. 왜냐면 귀찮아서 그냥 같이 밥이랑 후루룩 먹어요. 이쯤에 자, 소스에 재워놓은 탕수육 하나 뽑아가지고
그래도 딴 거에 비해 확실히 빨리는 드시네요.
네, 아유, 잘 먹어요. 짬뽕밥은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아, 나 당근 싫어. 골라내고 먹지 말랬지, 병건아.
중국 음식과 같이 기름진 것을 먹을 때는 옆에 생오이를 놓고 임꺽정 마냥 베어 먹는 것이 좋다. 생오이를 먹지 못한다는 것은 인생의 큰 즐거움 중 하나를 잃는 것이다.
고맙습니다.
숟가락을 보아하니 모든 걸 부먹한다는 걸 알 수 있다 이말이야. 아저씨 수요미식회에서는 섭외 안 오나요?
숟가락이 너무, 너무 숟가락이 불편해. 감사합니다. 수요미식회 안 오죠. 나 같은 사람한테 왜 와.
거기 수저도 없나요? 뜨신 거 먹는데 플라스틱 숟가락 불편.
그리고 이게 무게를 못 견뎌, 이 숟가락이. 주먹 왜 주고 있냐고요?
정답은 탕수육 안에 있는 야채는 먹을랑말랑 아일락하면서 수금 오지게 땡기다가 배불러서 결국 안 먹는다입니다.
파이팅 하려고.
수금 박사.
왼손 주먹 귀여워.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았고요. 짬뽕밥은 이제 그 어떤
우와, 아저씨 두 그릇째 드시고 계신 건가요? 첫 번째 그릇은 당면 면발이었는데 두 번째 그릇은 우동면발이시네요.
밀가루가 가지는 어떤 그 뭐랄까 그 푹 꺼지는 그런 어떤 그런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하실 때 짬뽕밥으로 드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입 주변에 목이버섯 묻히시면서 맛있게 드시네요. 보기 좋습니다.
침착맨님, 배꼽 보여주세요. 3,000원.
3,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배꼽은 부끄럽잖아요. 그래도 3,000원 주셨으니까 보여드릴게요. 보셨어요? 아, 또 하나.
템포가 떨어졌어요. <clears throat> 제가 최대한 맛있게 먹어보려고 초반에 너무 스퍼트를 내가지고 그 밸런스를 못 맞췄어요. 체력 안배를 하면서 먹었어야 되는데 나도 맛있는 거 맛있게 먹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 분발했다가 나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유튜브 댓글 보면요, 밥맛 떨어진다, 옆에 있었으면 뒤통수 한 대 맞았다, 옛날에 밥 처먹을 때 엄마 아빠한테 안 맞았나요? 군대에서 어떻게 처먹음? 와, 진심 진심 밥맛 떨어진다.
아빠, 일어나, 아빠 할 수 있어.
나는 그냥 먹었을 뿐인데. 그리고요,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요,
사실 어제 술 진탕 먹고 속 안 좋은 거죠? 그쵸?
술 안 먹었어요. 그리고요, 컨디션 최고예요 지금. 그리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혹시 삼선 짬뽕이 아니라 그랬던 거 아닐까요? 삼선이면 죄송합니다.
그냥이에요. 그냥 짬뽕이고, 유튜브에 먹방 조회수가 꽤 나와요. 한 2만, 2만, 3만 나와요. 근데 <clears throat> 수익은 별로 안 나와요. 무슨 뜻인 줄 알아요?
소영이가 이건 담지 말아야 할 텐데.
무슨 뜻이냐면 그냥 나간다는 거예요. 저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만족하시는 먹방 보여드리려고 분발했지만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미안해요. 이제 먹는 걸로 뭐라고 안 할게요. 그러니까 짬뽕밥이랑 탕수육 밸런스 맞춰서 먹어주세요.
이제 탕수육 먹을게요. <clears throat> 저에게는요 항상 크나큰 도전이에요. 하루에 3번씩 저를 넘어야 되는 이런 퀘스트, 미션들. 하지만 지진 않을 거예요. 절대 포기 못해. 자꾸 K님하고 비교하시는데 K님은 저보다 더 맛없게 드시고요. 그렇게 비교하시면 K님한테 실례예요. 그분은
영상 안 보고 소리만 들으면 엄홍길 대장이 히말라야 오르면서 말하는 것 같다. 이렇게 비장한 먹방 신선해.
야, 이거 30분 묵었다. 야, 이거 20분 묵은 거다 이거. 고맙습니다. 자, 한번 다 같이 외쳐볼까요? 앙. 소스가 탕수육 안에 잘 스며들었네요.
죄송한데 이거 푸드코트 앞에 음식 모형 있는 것 가져온 거임.
자, 더 눅눅한 거 먹어볼게요.
아저씨. 표정은 감출 수 없으니 국그릇에 머리 박고 수염 푹푹 담궈가면서 먹으면 맛있어 보이지 않을까요? 힝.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언 고맙습니다.
짬뽕과 함께 먹히다가 수염에 묻은 탕수육 소스가 바닥에 떨어질까봐 무서워하는 연기 해주세요.
수염에 왜 자꾸 묻어야 되는 거죠? 그게 맛있게 먹는 법인가요?
오, 맛있게 먹을 줄 아는 녀석인가.
얌전하게 정갈하게 먹어야지 맛있게 먹는 거죠. 아, 느끼해 씨. <laughs> 아, 느글느글해. 아유. 자, 이제 국물하고 안주 있으니까 이제 술 좀 먹을게요.
침착맨님 혹시 담배도 맛없게 피시나요? 금연 홍보대사 어때요?
아, 금연 홍보대사. 진짜 금연은 100회 무익합니다, 여러분들. 절대 담배 피우지 마시고요. 아,
진짜 골목식당 뚝섬편 백종원보다 맛없게 드시네요.
뚝섬이 뭐야? 뚝섬편이 뭐야? 역대급으로 맛있었던데요.
다 먹었니? 앞으로 그렇게 먹을 거면 먹지마. 등짝을 후릴라.
부먹을 까는 친구들은 물도 입안에 못 붙게 하고 대접에 물을 부어준 후 혀로 한 방울씩 찍어 먹게 해서 참교육을 해주는 것이 좋다.
자꾸 K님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K님은 진짜 진짜 맛없게 드신단 말이에요.
진짜 살기 위해 드시는 거 같아요.
<laughs> 아니, K님은 진짜 아파하듯이 드세요. 되게 독약 먹듯이 드신단 말이에요. 저는 그냥 느리게 먹을 뿐이에요. 느리게. 자, 닦아가면서 먹어야죠. 짬뽕은 자꾸 튀어요. 엄마들처럼. 그 할머니들이 계속 이렇게 방 이렇게 닦는 것처럼. 손을 이렇게 계속 훑잖아. 손을 이렇게 계속 훑잖아. 할머니들 방. 같이 먹방 한번 했어요. K님 채널에 저 가가지고 보쌈 먹는 거 있을 거예요. 족발.
찍먹 부먹 이제 다 필요없고 대세는 절여먹기다.
진짜 그거 보시면은 감사합니다. 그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저랑 클래스가 다르다는 걸 아실 거예요. 진짜로.
짬뽕 국물에서 즐겁게 수영하던 오징어가 침착맨님 이빨에 으깨져서 아파하는 오징어 다리 연기해주세요.
아, 자꾸 이렇게 연기를 시키세요. 알았어요. 이거 한번 할 테니까 잘 보세요. 이상입니다.
밥 맛있게 먹는 이말년님 연기해주세요.
아니, 저 인위적으로 맛있게 먹는 거는 잘해요. 할 수 있어요. 근데 안 할 뿐이에요. 그거는 그냥 연기잖아요, 연기. 제가 진짜 먹는 게 아니잖아요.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소영이가 식당 자녀자제한테 괴롭힘 당하면 거기 상호면 까발키고 먹방 진행하도록 하죠.
이 정도 됩니다. 맛있죠? 맛있어 보이죠? 소리 내고 이렇게 하면서 먹으면 되지. 그죠? 좀 낫죠? 아, 이런 거 해주면 돼요. 사실 이거 MSG, 먹방에 MSG 치는 거 저도 할 수 있어요. 이거 하면 돼요. 알면서 왜 안 하냐고요? 아, 이건 이렇게 먹는 사람이 어딨어, 평소에.
부배님하고 침착맨님하고 누가 더 빨리 드세요?
그러니까 라면 광고같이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보이지. 근데 부배님하고 저랑 누가 더 빨리 먹냐고요? 부배님 나 못 봤는데? 이거요? 저녁에 먹어야죠.
침착맨님 소스에 절여진 탕수육이랑 주작가님 정수리 둘 중 어느 쪽이 더 번들거리나요?
주 작가님께 조금 더 그거 하죠. 주 작가님은 그러니까 오전 주 작가님으로 하면 이게 좀 더 번들거리고 저녁 주 작가님으로 하면 주 작가님이 좀 더 번들거려요.
인위적으로 맛있게 드신다는 건 지금 드시는 게 맛없다는 건가요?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이 모르시는데 부어놓고 저녁 때쯤에 돼서 보면은 이 소스가 막이 생겨가지고 굳기 시작해요. 그럼 이게 그 푸딩처럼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말캉말캉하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게 또 맛있어요. 그게 또 맛이에요. 그게 별미야. 말캉말캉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뷔페라고요? 아니, 저녁인데 뭔 뷔페야. 저녁 돼서 해서 말캉말캉하게. 저녁에 일단 제가 이게 해놓고 작업해놓고 저녁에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이거 그릇 가져가셔가지고 따로 담아놔야겠네. 이제 국물밖에 없네요. 야, 이거 짬뽕밥 해결. 일용 그릇 아니에요 이거.
하고 남은 게 하나, 둘, 셋, 넷, 5개 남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6개 남았거든요. 6조각. 지금 다 해치우죠. 그 돼지고기 튀김이 상큼한 그 오이와 양파, 당근, 파인애플의 향이 버무려져 가지고 저한테 말을 거는 것 같아요. 어때? 이 정도면 맛있지? 퍽퍽. <coughs> 하지만 저는
혹시 사회에서 먹는 마지막 식사이신가요? 논산 훈련소 앞에서 침착맨님처럼 먹는 사람들 많던데.
끝까지 저항하려고 해보지만 2차로 들어오는 퍽퍽 그로기 상태, 함락 직전.
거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먹어야 맛있어진다고. 나이도 많은 양반이 입속에 알꽃을 바른 것처럼 먹다니. 참.
퍽퍽. 그런데도 끝까지 하겠다는 거야? 퍽퍽퍽.
솔직히 방금 아오 6개나 남아있네 생각하셨죠?
자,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4개나 남았네? 보다는 4개밖에 안 남았네. 이런 긍정적인 사고를 하시는 게 좋아요. 항상 부정적으로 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될 것도 안 돼. 자, 다 같이 생각해보죠.
정답, 마나헤일 토템, 폭폭폭.
아씨, 소스 속에 숨어 있었잖아. 이거 작은 건 줄 알았는데 크네. 야, 이거 정통 중화요리 홍콩.
탕수육에 도발 걸리신 것처럼 다 드시네.
자, 고맙습니다. 아, 이거 폭식하면 몸에 안 좋은데. 아니, 원래 그거 해 먹으려고 했는데, 탕수육 젤리 해 먹으려고 했는데 이 그릇을 내드려야 돼. 홍콩 반점 체인점이 아니고요. 동네에 있는 그냥 홍콩이에요. 홍콩. 정통 중화요리 홍콩.
남은 탕수육이 제 깐인 줄 알았는데 개짓거리 하는 도발이었나 보네요.
아니, 한숨 쉬는 게 아니고 숨 고른 거야, 숨 고른 거. 아, 양이 많네요. 이거 괜히 2개 시켰다. 그죠? 야, 이거 근데 먹방 이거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많이 많이 드시는 거야? 아우, 너무 달아. 아, 소스가 너무 달아요.
벌칙 방송인가요?
아, 자동형님 안녕하세요. 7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침착맨 우승.
아, 달어. 와, 보이세요?
먹고 살기 참 힘드시네요.
아, 이거 나 이거 더부룩해가지고 마감할 때 좀 지장이 있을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소스 남았다고요? 야! 네가 사람이야? 아, 나 5분만 있다 움직일게요. 아, 맛있는데 배 너무 부르면 불쾌한 거 있잖아. 그거예요. 음식은 맛있는데 진짜 이거 소화 안 시키면 큰일 나겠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소화를 시켜야지?
저게 술이 들어가야 맛있는 조합인데 고량주가 없어서 죽을 맛이었을거.
였을까? 저 술도 못 먹어요. 컨디션 확 안 좋아져서 밥 먹고. <clears throat> 밥 먹기 전에 컨디션 최상이었는데. <clears throat> 뜨거운 차? 뜨거운 차를 좀 마셔볼까요 한번? 좋아요. 뜨거운 차를 한번 끓여볼게요. 아.